75페이지 4번 문제야. 여기서 지수함수가 나오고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랬어. 여기서 이 정의역이 문제인데 정의역은 그냥 쉽게 x값이 범위야. 범위. x값의 범위가 뭐야 지금?
지금 1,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거나 같고.
그지? 그러니까 이 함수의 지수함수 그래프에 이 x값에다가 이거를 그냥 넣어주면은 최대값, 최소값이 나와. 근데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할 때 0에서 x가, 그러니까 밑의 범위가 0에서 1 사이면 큰 걸 넣으면 최소값이 나오고 작은 걸 넣으면 큰 게 나와. 근데 지금 이게 밑수가 1보다 크잖아.
응.
그러면 이게 큰 걸 넣으면 최대값 나오고 작은 걸 넣으면 최소값이 나와. 그러니까 그대로 나온다고 보면 돼.
0보다 작으면.
0보다 작은 건 지수함수가 아니야.
그럼 2가 최대값이야?
그지? 2를 넣으면 여기가 최대값이 나오는 거지.
최대값?
여기가 이 함수가. 그러면 우선 최대값부터 구해보자.
응.
2를 여기다가 x에다 넣으면 어떻게 돼?
2를 x에다 넣으면 2 플러스 1이니까 4. 아, 3. 그러니까 8?
2의 3승 마이너스 3이 되지.
응.
여기서 2의 3승이 뭐야?
8.
그러면 8 마이너스 3이지.
응. 5.
이게 5지. 이게 최대값, 이건 최소값.
아,
최소값 하려면 어떤 거 넣어야 돼?
마이너스 3. 마이너스 1. 아, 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을 넣어야 돼, x에다가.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
마이너스 2분의 1. 아, 그러니까 0, 1, 0, 1.
2의 0승이 되니까 1이 되지.
응. 마이너스 2.
마이너스 3을 하면 최소값은
아,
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.
끝이야?
끝이야.
오.